뭔가 다른 것 같기도 하고.
내가 만든 것 같은데.
그래야 될 것 같아.
이렇게 해서 냉면 구이가 완성됐습니다.
와. 아, 맛있는 모양이네, 진짜.
오, 맛있어, 맛있어.
다 함께 맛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진짜 맛있겠다. 오, 향 장난 아니에요.
대각선으로.
사선으로 싹 선.
와, 회 썰듯이.
야.
가성비의 맛. It's 궁 셰프 타임.
오,
네, 아주 저렴하게 아주 가성비 있게 집에서 손쉽게 편하게 만들 수 있는 요리 준비했습니다.
요리.
냉면구이 드셔본 적 없으시죠?
없어요.
처음 들어봅니다.
네, 냉면구이.
두끼도 처음 들었어요.
네.
저도요.
네, 저는 먹어본 적 있어요.
아,
그래요? 어디서요?
네.
어디서?
그 중국에서는 꺼롱면이라고 이제 그런 널찍한 면을 사용하는데 혹시
있네요. 네. 저 냉면 씁니다.
네?
냉면 씁니다.
아, 진짜 파는 냉면이네요?
네,
냉면 다 방법이 있겠죠.
네.
오.
이렇게 해서
궁금해.
지금 푸는 거예요, 다 그렇게.
냉면의 상태를 보고 있습니다.
면만 있으면 된다. 면만 있으면 된다. 아, 화끈합니다.
그냥 넣어. 일단 면을 풀어가지고
네.
풀어서 굽는 거죠.
그냥 구워.
다 맛있으면 우리 매장에 넣어야 되나? 우선. <laughs> 이런 데서 다
구울 수 있지 않을까요?
네, 그럼요.
막국수도 가능할 것 같아요.
네.
네, 뭔들 못 굽겠어요. 아, 계란을 뿌립니까?
네네네, 계란 위에 뿌립니다. 계란 뿌립니다.
와.
아, 계란 넣는구나.
야, 약간 전 비슷하게 나오네요.
여기에 비빔 냉면 습 있잖아요.
소스.
뭐 여러분들께 이거 먹는데 뭐 소스 따로 만들어라 뭐 이런 얘기 안 합니다.
맞아.
네.
그러면 애보다 배꼽이 더 크다.
그렇죠.
우와. 그냥 넣어버리네.
정말 상상 외입니다.
네.
오.
야, 근데 무슨 맛이 날지 모르겠네.
이게 맛이 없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.
여기에 굴소스만.
아, 굴소스.
굴소스 한 스푼만 더.
감칠맛.
그렇죠.
와우.
야,
오.
오.
와우. 헉, 상상이 안 가요.
일단 비주얼은 좀 기괴한데요?
기계해요. 기계해.
궁 셰프는 뻔한 요리 안 합니다.
네.
아, 나는 좀.
네.
그건 뭐예요?
버섯.
이거 이제 버섯 다진 거.
아.
그리고 당근.
당근.
당근. 아, 완전 전이다.
당근, 당근.
쪽파는 이제
쪽파.
쪽파.
떼셋. 떼셋.
요리하다 보면 그 이해 못할 기합들이 좀 많이 나와요. 그러니까 개인적인 기합이니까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
아세.
야, 맞다.
넘어갔어, 넘어갔어.
아, 진짜 맛있겠는데요?
맛있겠다.
아, 냄새가 장난이 아닌데요.
네.
야.
와. 진짜 맛있겠다.
이게 이러면 이쁘겠습니다.
대각선으로.
저 사선으로 싹 선.
와.
야.
회 썰듯이. 진짜 요리 같아, 무슨.
왜 이렇게 떨어?
요리예요,
궁 셰프답지 않게 오늘 막 떠네.
칼이.
안에.
칼이.
예, 이게 또 끝에는 바삭하고.
안에는 또.
예, 그렇죠. 그러니까.
그렇죠. 에헤이.
드세요.
어떻게 제가 한번 쓸어볼까요?
아, 선생님 진짜 안 썰려요.
아, 진짜?
왜냐면 칼이.
칼 가시는 거 아니야?
그냥 일단.
아.
오, 잘 썰리는데?
<laughs>
이야.
달라네.
이야. 향 합격.
옛날에 장떡 같은 느낌이 들면서 안에 내용물 그러니까
네.
굉장히 부드럽군요.
맛있네. 야, 비빔장이 또 이 맛을 잡아주네. 나 비빔장 넣어서 막 이상할 줄 알았는데 비빔장이 아주
맛있죠.
굴소스 넣는데 너무 짜지도 않고.
네. 집에서 만들기 너무 좋잖아요. 네.
시판 냉면 사면은 항상 면이 남아가지고 냉장고에 아주 처치 곤란이거든요.
야, 이거 한 접시 만들어가지고 15,000원에 팔면 되겠다.
자꾸 팔 생각해.
저는 속초에서 제주도에서. <laughs> 끝에서 끝.
바삭한가? 안에는 부드러운데 간이 잘 맞아.
네. 겉바속촉. 자, 냉면구이의 비법은요. 시판용 냉면을 굽는다. 끝.
그죠?
와, 맛있어, 맛있어.
진짜 깔끔하네요.
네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진짜 요리 같아, 무슨.